설교가 유튜브에 항상 이렇게 업로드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꼭 들어보십시오. 그러니까 제 설교가 좋다란 뜻이 아니라 반복해서 듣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야 또 잘 이해할 수 있고, 뭐 저도 간혹 이제 유튜브로 어떤 분의 설교나 이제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보통 두 배의 속도로 해서 듣거든요. 그러면 시간도 뭐 많이 걸리지 않고 뭐 좋습니다. 어쨌든 단순 지속 반복이 굉장히 훈련에 있어서는, 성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가서는 시편처럼 시가 서로 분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을 시간 순서로 스토리로 읽지 않는 것처럼 아가서도 시간 순서로 보거나 스토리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신랑과 신부의 사랑 이야기로 이 가득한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는 그 속에서 나의 참 신랑 되신 예수님을 보고 또 신부로서의 나의 마음가짐을 점검해 보는 시간이 돼야 되죠. 근데 아가서를 보면 신랑을 찾았다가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찾아 헤매다가 다시 만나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이게 어찌 보면 우리의 신앙의 그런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응답받고 그럴 때는 우리가 기쁘고 또 감격에 빠지다가도 또 잠시 다른 것에 한눈을 팔면서 그 감격과 사랑을 또 의심하면서 잃어버리고 또 이것을 다시 반복해가는 우리의 모습을 아가서를 통해서 좀 보게 됩니다. 오늘은 삼 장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삼 장에서 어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는지 한번 좀 보길 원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시작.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사랑하는 나의 그 임을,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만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을 보면 아, 지금 이 여인 곁에는 신랑이 없구나. 이 남자 솔로몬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장에 보면, 이 장에서 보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마음껏 사랑할 수 있도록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아라 이런 말도 하고 그 신랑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막 표현하고 그랬는데 또 어느새 보면 지금은 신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신랑과 함께하는 행복과 즐거움을 누리다가 또 이것을 잃어버리고 이 반복하는 게 우리의 죄성이거든요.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신랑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 여우떼를 좀 잡아, 잡아주시오. 꽃이 한창인 우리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저 새끼 여우를 좀 잡아주시오. 이게 신랑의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앞에 보면 산을 넘어서 달려오시는 그 신랑, 그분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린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벌써 이 여인은 내 안에, 내가 가꾸는 포도원 안에 있는 작은 여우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빼앗긴 거예요. 신랑이 이 신부를 떠날 때를 가만히 보면 어떤 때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신랑이 신부 마음속에서 가장 중요한 최고의 자리에 앉아있지 않을 때, 그때 신랑이 근심하며 떠납니다. 아, 지금, 지금은 말고 나중에 저 신랑이랑 사랑을 나눠야지. 지금은 다른 곳으로 좀 시간을 보내야지 라는 마음이 생길 때 신랑이 근심하게 되고 어느새 그 근심한 신랑은 떠나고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자주 범하는 실수거든요. 그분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 은혜 경험하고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것을 우리가 계속 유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어느 순간 은혜를 경험하죠. 그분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감격하여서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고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그 말씀이 꿀같이 달기도 하고 그런 좋은 경험들을 우리가 많이 합니다. 뭐 간혹 하기도 하죠. 근데 어느새 보면 우리의 긴장이 풀어지기도 하고 주변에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오면서 가장 내 삶의 일 순위였던 주님이 이제는 이 순위, 삼 순위로 밀려나요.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우 떼를 잡으라고 하는 신랑의 말이 있고 난 후에 자기 곁에 신랑이 떠나고 없는 그 신랑을 기다리는 여인의 고백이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옵니다. 나의 임이여 노루처럼 빨리 돌아와 주세요. 빨리 돌아오시라고. 근데 삼 장 일 절 아까 방금 읽었던 걸 보면 날이 기울고 밤이 다 됐는데 그 신랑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 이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없다는 것, 이걸 인정하고 이걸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분의 임재를 느끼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그분의 부재를 느끼는 겁니다.
내 삶에 그분이 함께하지 않네. 내 안에 예수가 없네. 이걸 깨닫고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과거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수많은 양을 제물로 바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랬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이십삼 절을 보면 새번역 성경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가 벌이는 행사들이 싫다, 역겹다. 너희가 성회로 모여도 도무지 기쁘지 않다. 너희가 나에게 번제물이나 곡식제물을 바친다 해도 내가 그 제물을 받지 않겠다. 너희가 화목제로 바치는 살찐 짐승도 거들떠 보지 않겠다. 시끄러운 너희 노랫소리를 나의 앞에서 집어치워라. 너희 거문고 소리도 나는 듣지 않겠다. 하나님이 유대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 뭐가 나오냐면 정의가, 공의가 강같이 흘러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의와 공의와 이 모든 일에는 전혀 무관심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내 버려둔 채 그저 교회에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 모든 일들을 주님이 역겹다는 거예요. 싫다는 겁니다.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근데 막상 이 유대 백성들 이 가운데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이 드리는 예물과 제물과 뭐 노랫소리와 화목제와 거문고 소리를 하나님이 기쁘게 듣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뒤엎으신 사건이 요한복음에 나오거든요. 뭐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다 나오죠. 다 복음서에. 탐욕으로 물들어 있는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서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이 성전, 거기서 드려지는 수많은 제물들이 매일매일 제물들이 드려지고 그런 예배가 진행될 때마다 그곳에 사실 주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오죽하면 주님이 그걸 뒤엎었겠냐는 거예요. 또 시퍼렇게 날이 선 사리를 가지고 예수님과 맞섰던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 그들은 종교인으로서 사람들에게 예배를 인도하고 또 율법을 가르치는 자였지만 그들 안에는 말씀이 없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택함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헛된 믿음과 오만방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없이 살아갔던 모습들, 그들과 상대하고 그들을 지켜봤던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을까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맘몬을 주인 삼아 돈이 나의 우상이 되고 재물이 우상이 되어 자기 자신을 경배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큰 일꾼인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도 속고 남도 속이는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과 성도들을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
나 역시도 이 아이 여기서 예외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내 안에 그분이 계시지 않네. 내 안에 예수가 없네. 그분이 내 옆에 없었네. 라는 것을 민감하게 깨닫는 사람이 다시 그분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의 이 절. 시작. 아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네. 삼 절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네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사 절도 보겠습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일 절에서부터 보면 신랑이 없었고 이제 그가 이 이 절에 보면 그 신랑을 찾아 나섭니다. 그분이 계시지 않는 걸 알게 될 때 우리는 일어나서 돌아다니며 샅샅이 뒤져서 그분을 찾아 나서게 돼요. 그분의 부재를, 그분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참지 못하고 견딜 수 없게 될 때 그분을 찾아 나서게 된다는 거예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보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하거든요. 새 번역 성경을 보면요, 좀 더 리얼하게 되어 있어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슴이 시냇물 바닥에서 물을 찾아 헐떡이듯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헐떡입니다. 목마름을 느끼는 자가 물을 찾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그분을 향한 목마름이 있나요? 그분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그분의 임재가 나타나지 않을 때, 내 삶의 예배가 죽어갈 때, 여러분에게는 그분을 찾아 헐떡이는 마음이 있냐는 겁니다. 오늘날은 우리 안에 그분을 향한 목마름이 사라진 시대입니다. 많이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것들이 순간순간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것처럼, 순간순간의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처럼 하거든요. 우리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순간의 목마름을 잠시 잊게 해줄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 안에 있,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영적 감각을 마비시켜요.
그래서 내 삶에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지 않아도, 내 삶의 말씀이 메말라가고 들리지 않아도, 내 삶의 예배가 죽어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도 그것이 전혀 괴롭지 않고 전혀 살아가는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말씀을 묵상하지 않았어도, 한 번도 내 마음을 주님과 주님께 대화하고 나누는 주님과의 교제가 없이 주님과 단절되어 살아왔어도 아무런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고 아무런 어려움과 불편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시대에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이 그 목마름과 아픔을 잠시 잊을 수 있게 하는 것들이 하거든요. 근데 이것은 사실 어찌 보면 여러분보다는 목사인 저에게 더 위험한 요소로 다가옵니다. 그분을 향한 갈급함이 없어도, 그분의 임재와 도우심이 없어도, 영혼이 메말라버린 상태에서도, 돈과 욕망에 사로잡혀 있, 있는 상태에서도 인터넷에 넘치는 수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목회자로서의 기능적인 역할을 아무런 어려움 없이 해낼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저에게는 무서움으로 다가옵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기도가 저절로 나와요. 주님, 주님의 부재에 민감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음을 민감하게 하시옵소서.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고 살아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어려움 없이 살아가고 있는 나의 병든 마음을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요, 이렇게 주님을 찾고자 할 때 주님은 한 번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까 읽었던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성안을 순찰하는 사람들에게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못 보셨나요? 라고 물으며 그 옆을 지나가다가 드디어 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 그를 꼭 붙잡고는 어머니의 집으로 데려갔다라고 하죠. 주님을 찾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님 만나주시는 것. 이 이야기는 성경에 수없이 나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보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그죠? 주님을 향한 목마름이 있는 자들에게는 주님이 찾아 만나 주시는 거예요. 시편에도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향한 목마름에 성안을 돌아다니며 찾아다닐 때 그분은 다시 우리를 만나주세요. 이것이 회개입니다. 이걸 회개라고 해요. 다른 것으로 내 목마름을 해결하고 싶어 했던, 다른 것으로 이 목마름을 잠시 잊어보려 했던 내 마음과 행위를 버리고 이제는 그분을 향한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렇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묻지 않으세요. 그리고 만나주시면서 그분의 따뜻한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이것은 회개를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네가 어떤 과거를 가졌는지, 네가 얼마나 연약하고 때론 이기적이었고 얼마나 악했는지 다 아시면서도 게달의 장막처럼 검고 너덜너덜해진 나의 진짜 모습을 다 아시면서도 나를 만나주시며 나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고 나를 그분의 신부로 삼아주신 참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 우리가 이것을 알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가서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눈에 그 사랑이 보이십니까? 육 절과 칠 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아이고, 육 절 칠 절 말씀 시작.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네. 지금 오 절까지는 여인이 이야기가 나오다가 어느새 보면 지금 육 절 칠 절에 보니까 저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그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스라엘의 결혼은 보통 신랑과 신부가 약혼을 꼭 합니다. 정혼이라고 하죠. 약혼을 하면 결혼식 날짜가 될 때까지 떨어져 있다가 그 날짜가 되면 신부를 데리러 와요. 뭐 예물을 가지고 데리러 옵니다. 그때 신부는 그 신부의 친구들과 함께 신랑을 맞이하러 나오거든요. 근데 신랑이 언제 오는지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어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간다 딱 말하지 않, 딱 정해지지 않고 그냥 뭐 날짜는 나오겠지만 언제 올지 모릅니다. 새벽에 올지 밤에 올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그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와 신부 친구들은 등에 기름을 채우고 신랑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걸 비유로 이야기한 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다섯 처녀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 육 절 칠 절 말씀, 아까 그 말씀 보면 솔로몬이 가마를 타고 신부에게로 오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용사 육십 명의 호위를 받으면서 몰약과 유향의 향기, 온갖 향수 냄새를 풍기면서 신부에게로 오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그 왕으로서의 큰 위엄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구 절 십 절 내용을 보면 이 가마는 레바논에 있는 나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때 주로 사용한 재료가 레바논에서부터 공수해온 백향목이거든요.
가장 뛰어난 품질의 최고급 목재였습니다. 그걸로 이 가마를 만들고 또 거기다가 금과 은으로 입혔어요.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하는 거죠. 신랑으로 오는 왕의 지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육십 명 수많은 호위 중에서 실력 있는 자를 뽑고 뽑아 육십 명으로 추려 가장 강력한 그런 사람들로 나를 보호하게 하고 금과 은으로 뒤덮인 이 가마를 가지고 가마에 타서 온갖 몰약과 유향과 향수를 풍기며 오는 이 왕으로서의 놀라운 지위를 보여주는데, 놀라운 것은 이 왕의 지위에 신부도 함께 동참한다는 겁니다. 육십 명의 호위 무사들이 동행하고 있는 이 가마에는 왕만 타는 것이 아니라 신부도 타게 되고, 육십 명의 호위 무사는 왕만 호위하는 것이 아니라 신부도 같이 호위를 하는 거예요. 함께 이 영광을 누리는 거죠. 이렇게 혼인잔치에 신부를 데리러 오는 왕의 모습, 이것은 결국 우리에게 뭘 보여주냐면 마지막 재림 때 거룩한 신부인 교회인, 즉 저와 여러분을 맞이하러 오시는 신랑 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찌 보면 지금의 상황이, 지금의 우리의 상황이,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 게달의 장막 같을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최종 결과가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너덜너덜해지고 쭈글쭈글해진 모습이지만 그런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신부로 삼아주신 그 은혜와 사랑, 우리가 그걸 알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회의가 들어서 잠시 그분을 떠나보낼 때도, 떠나보낼 때도 있지만, 우리는 언제나 회개하며 그분을 찾을 때 나의 연약함을 다 아시면서도 변함없이 사랑으로 나를 만나주신다고 하는 그 사랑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침내 우리는 그분의 신부가 되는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삶은 신랑과 약혼하고 결혼을 기다리는 신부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랑이신 그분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는 이 땅에서 머문 그분의 신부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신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기다림에 지쳐 때로는 의심이 들기도 하고 때로 낙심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때마다 다시 그분의 사랑을 기대하고 신뢰하면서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근데 아가서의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또 봐야 되냐면, 이 겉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 가마와 온갖 향기를 풍, 풍기며 오는 이 멋지고 화려한 모습, 이 모습에 신부의 눈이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시작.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기둥은 은으로 입혀 있고 바닥은 금으로 꾸며져 있고 뭐 자리는 뭐 보랏빛 털로 깔려 있고, 이런 겉모습을 보지만 그가 머문 곳은 그 안에 사랑으로 가득 차 있구나를 보는 겁니다. 여인의 눈은 그 안에 가득한 그분의 사랑에 머물러 있어요. 그분이 나의 이 가난을 해결해 줄 수 있고 그분이 나의 고통을 해결해 줄 수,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분과 사랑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것 때문에 그분과 사랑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 둘은 확연히 다릅니다. 전자는 그분이 나의 이 고통을 해결해 주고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그 그분의 능력 때문에 그분과 사랑에 빠져 있는 것은 엄밀히 따지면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기쁘게 하지 않으면 나도 그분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후자는 그분이 나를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나도 그분을 기-, 사랑하고 기뻐한다는 것은 내가 그분의 기쁨이 되는 것에 만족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기쁘게 하는 것에 만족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그분을 기쁘게 하는 것에 만족할 것이냐의 차이입니다. 창조, 창조주 되신 그분께 기쁨을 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내가 그분의 기쁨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그분이 원하는 수준에 되어, 수준이 되어서가 아니라 나의 존재 자체를 그분이 이렇게 기뻐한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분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그분 자체를 향한 거짓 없고 사심 없는 사랑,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이하고 싶어하는 그 사랑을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 십일 절 말씀 시작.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이 여인이 하는 말을 보면요, 예루살렘 아가씨들아, 시온의 딸들아, 저 멋지고 화려한 가마를 보아라, 저 향기로운 향내를 보아라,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나의 신랑이 되실 저 왕을 봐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은 늘 그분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여전히 나는 게달의 장막처럼 머물러 있는 삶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못할 것 같아서 혹시 예배를 드릴까요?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이유가 뭘까요? 그분께 잘 보여서 이 땅에 살면서 저렇게 좋은 가마 한번 타보는 것, 그 영광을 누려보는 것, 그걸 위해서 그분 앞에 예배를 드리고 믿음을 지키는 건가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은 가마 안에 계신 신랑이 아니라 가마를 꾸민, 꾸민 금과 은에 머물러 있는 것이라는 거죠. 내 안에 신앙의 동기는 뭘까? 내가 드리고 있는 믿음의 예배의 동기는 뭘까? 그것이 혹 금과 은인가? 혹은 주님인가? 우리는 내 자신을 분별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저도 그런 고민을 하거든요. 내가 왜 교회를 성장시키려고 하지? 내가 왜 교회를 부흥시키고 싶어 하지? 그 내면을 찾고 찾아보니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결국은 금과 은이었구나 라는 거였어요. 금과 은이었구나. 나는 그런 마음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아무리 하나님 나라를 위하고 영혼 구원을 이야기하고 막 이야기하지만 그 내면을 계속 또 벗, 껍질을 벗기고 벗기고 계속 들여다보면 마지막 순간에는 결국 금과 은이구나. 나도 저런 가마 한번 타보고 싶구나 라는 거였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 목사님들 보면 목회 평생을 목회에 헌신했던 그분들이 마지막 순간에 돈 때문에 혹은 어떤 문제 때문에 평생 쌓아온 명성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는 어떤 큰 목사님들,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저나 어찌 보면 금과 은이 동기가 되어 있는 것은 다르지 않다, 않구나라는 것을 제가 또 보게 됩니다. 정말 주님이 동기이면 금과 은이 주어지고 안 주어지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고 거기에 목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으며 정리를 하게, 하겠습니다. 아가서에 나오는 술람미 여인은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분을 향한 마음이 수시로 변하는 우리의 모습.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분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 그분의 부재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그분이 계시지 않는 것에 목말라 해야 돼요.
나는 무엇에 목말라 하고 있지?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는 것처럼 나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있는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십시오. 주님의 부재를 느끼는 사람이 그분의 임재를 찾게 됩니다. 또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걸 말하죠. 그 마음으로 이 땅에서 그분의 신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분이 나를 기쁘게 한다? 여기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분에게 기쁨을 드리는 존재임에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금과 은의 시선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늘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향했던 시선을 눈을 들어 이젠 주님을 바라보고 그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